네, 오늘 청년 대변인으로 임명된 최민석, 선다위 두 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잠시 당의 부대변인을 해본 경력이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화려하게 <laughs> 데뷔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더 블루 스피커에 지원해 주신 우리 전국의 많은 청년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잠시 그 선발 과정, 경합 과정을 유튜브로 지켜봤는데 8분 제가 지켜봤습니다만 모두가 다 당의 인재로 써도 참 무방할 만큼 훌륭한 분들이었습니다. 두 분밖에 제가 선발하지 못한 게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했던 모든 청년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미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됩니다. 쪽방과 반지하의 삶은 그 자체가 고통인데 기후위기 때문에 이제는 생사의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반지하 주택의 32%만 물막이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상으로 옮긴 반지하 가구는 전체 반지하 가구의 1%도 안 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반지하 주택의 공공임대 매입도 10채 중에 9채는 아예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일을 최우선해야 합니다. 폭우로 생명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는 일이 없도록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들의 철저한 대비를 촉구합니다. 이거 매일 말해도 참 진전이 없고 상황은 악화돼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막을 골든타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28일에 설비에 대한 방류 전 최종 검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검사를 끝으로 방류 준비 절차는 완료되는 셈입니다. 최근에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도쿄전력의 핵물질 관리 허점을 이유로 원전 사업자 적격성을 다시 심사하겠다고 합니다. 도쿄전력은 2019년 후쿠시마 원전의 다핵종 제거 설비 흡착 필터가 25개 파손된 사실을 숨겼습니다. 2021년에도 흡착 필터 24개가 또다시 파손돼서 안전성 논란을 일으킨 바가 있습니다. 핵 오염수가 한번 바다에 버려지면 다시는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반대에 나섰습니다. 전국 어업협동조합연합회가 오염수 해양방류 반대를 결의했고 정부가 수십 년에 걸쳐서 책임을 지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국민이 느끼는 불안과 우려가 괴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일본 국민도 우려하는 사실을 두고 안전만 외치고 그 국민들의 걱정과 우려를 괴담이라고 치부하는 우리 정부, 우리의 집권 여당, 대체 어느 나라 정부이고 어느 나라 집권 여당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오염수 방류 중단을 일본에 당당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오염수 방류 저지를 위한 국제해양법재판소 제소와 같은 실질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일본 정부도 주변국의 반발과 우려를 겸허하게 수용하고 국민에게 약속한 바대로 방류 추진을 중단하도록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끝내 이동관 방통위원장 지명을 강행할 태세입니다. 한국기자협회 설문조사를 해보니 언론인 80% 이동관 특보의 방통위원장 지명에 반대했다고 합니다. 종편 기자들도 75%가 반대합니다. 언론인들조차 하나같이 반대 목소리를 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MB정부 당시에 언론 장악 주역으로 언론 자유를 빼앗고 언론 위에 군림했던 과거에 대한 심판이고 다시는 그런 퇴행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도 언론인도 반대하는 오기 인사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국민은 이미 이동관 특보에 대한 심판을 끝냈습니다. 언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 장악은 물론이고 아들 학폭 은폐 의혹까지 있는 이동관 특보는 방통위원장은커녕 특보 자격조차 없는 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 뜻을 거스르지 말고 지금이라도 언론 장악이 아니라 민생 경제 살리기에 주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